오늘은 지난번에 못다한 아버지 얘기를 다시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좋은 기억만 없기 때문에 무슨 아버지 얘기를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많이 했었는데요. 어, 좋은 기억도 있지만 어, 나쁜 기억이 더 많고요. 그렇지만 기억하고 싶은 아버지에 대한 얘기들이 좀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쭉 생각해 보니까. 그래서 지금, 지금은 제 곁에 안 계시지만 아버지가 가끔은 그리울 때가 있어요. 어, 이 나이 돼서 무슨 아버지가 그립냐라고 하지만 어릴 때 워낙 아버지와의 그런 좋은 추억들이 없기 때문에 음, 그래서 아마 더 그리운 걸로 어, 생각이 됩니다. 제 아버지가 아, 마흔둘에 돌아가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 나이보다 훨씬 더 일찍 돌아가셨는데 한때는 제가 음, 아버지만큼은 살 수 있을까? 아버지보다 더 빨리 죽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했었거든요. 그렇지만 지금은 제가 아버지보다 더 오래 살고 있네요. 아, 아버지가 저한테 해준 거는 음, 물론 제가 세상에 태어나게 해준 것도 있지만 제가 일 학년, 그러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 입학할 무렵에 아버지가 공사 현장에서 떨어지셔서 그러니까 목 아래 부분은 전부 다 하얀 붕대인지 기부스를 했었는지 아무튼 그렇게 하얗게 다 하고 집에 누워 계셨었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가 목수였어요. 큰 목수였는데 음, 지금 동해 저쪽 죽변이나 영해 그쪽 가면 아마 아버지가 지은 학교가 있을 겁니다. 제 기억으로는 중학교를 지었다고 했었거든요. 그 현장에서 떨어지셔서 어, 다치셨는데 꼼짝을 못하니까 이제 저를 불러 앉혀서 밖을 못 나가게 하셨어요. 공부 가르쳐 준다고. 그러니까 한글도 그렇고 산수 더하기 빼기도 그렇고 그렇게 음, 아버지가 옆에 앉혀놓고 가르쳐 준 덕분에 저는 일 학년 때 우등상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어, 굉장히 제가 고맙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뭐 하찮은 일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때가 아버지에 대한 어, 정을 가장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지-, 그때는 몰랐지만 되게 무서웠거든요. 그게 하얗게, 하얗게 온몸을 다 붕대인가 칭칭 감고 누워 계셔서, 그리고 회초리를 옆에 항상 가-, 두고 있었어요. 어, 그래갖고 잘 못하면 손바닥 한 대씩 맞고요. 아, 그렇게 공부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 그리고 아버지가 닭고기를 되게 좋아하셨거든요. 어, 닭고기를 좋아하셔서 엄마가 간장에 졸인 닭을 되게 잘해요. 잘했는데 그 한 마리를 혼자 다 드시면서 세 번 정도 먹으러 와라 와라 이렇게 세 번 얘기하기 전에 안 가면, 들어가면 닭 머리 있죠. 이렇게 부리만 있는 쪽. 그러니까 못 먹는 부위만 남겨놓고 다 드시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막 뭐라고 하셨던 기억도 나고요. 어떻게 부르면 제대로 좀 불러서 같이 먹던가 하지. 이렇게 혼자 이렇게 한 마리를 홀라당 다 먹냐고. 아, 어이가 없지만 아무튼 그때는 그랬었어요. 아, 그래서 그런지 저도 지금 닭고기를 꽤 잘 먹어요. 그래서 그런지.
그래도 어린 마음에 이제 그런 기억들이 상당히 많이 남는 것 같아요.
예. 음. 네네, 맞아요. 그리고, 아, 아버지가 살아계셨을 때 어떤 그 영덕에 있는 절, 절 마당에다가 포도나무를 한 그루 심었었거든요. 근데 그 포도나무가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러니까 그 아빠하고 나하고 이, 이런 노래 있죠. 아시죠? 그 노래를 엄마가 개사를 해서 만들어서 저한테 막 불러주시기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더 포도나무가 보면 아버지가 생각이 나고요. 음, 치킨이 보면, 치킨이 보이면 <laughs> 생각이 나기도 하고, 아, 좀 그렇습니다. 어, 뭐 여러분이 들으시기에는 뭐 별게 다 생각이 난다고 하지만 제게는 그게 유일한 아버지에 관한 추억이거든요. 어, 그래서, 음, 글쎄요. 엄마가 이 얘기를 듣는다면 그렇게 잘해주지도 않은 아버지가 뭐가 그렇게 그립고 보고 싶고 그러냐고 엄마는 그러실 거예요, 아마. 근데 음, 글쎄요. 아버지가 계셔서 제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자꾸만 들고요. 요즘은 나이가 먹을수록, 어, 시간이 갈수록 자꾸 아버지가 보고 싶네요. 그립기도 하고요. 아, 이렇게 아버지 얘기를 주저리 주저리 풀어봤습니다. 돌아가시고 나니까 그때 당시엔 정말 저 눈물이 안 났었거든요. 어려서 그랬을 거예요. 열한 살이 뭘 알겠습니까? 그래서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도 이놈의 가시나 울지도 않는다고 엄마한테 꿀밤을 맞은 적도 있어요. 그때는 그랬었어요. 근데 살아오면서도 아버지란 기억을 전혀 못했었거든요. 어, 생각할 겨를이 없었었어요. 근데 이제는 생각해보니 내게도 그런 아버지가 있었다라는, 아, 추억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도 이렇게 가족에 대한 그리움과 추억이 많이 있으시죠? 오늘 한번 가족에게 전화를 한번 해보는 건 어떨까요? 예. 그리고 힘내시자고요, 우리 같이. 예, 이상 남미리의 야단법석이었습니다.
그 옛날 아버지가 앉아있던 의자에 이렇게 석고처럼 앉아있으니 즐거웠던 지난 날의 모든 추억이 내 가슴 깊이 밀려들어요. 언제였나요? 내가 아주 어렸을 적에 아버지는 여기 앉아서 사랑스런 손길로 나를 어루만지며 정답게 말하셨죠. 그리울 때 이 의자에 앉아있으면 그때 그 말씀이 들릴 듯해요. 이렇게 앉아있는 나를 바라보시며 어머니 눈시울은 젖어 있어요. 아버지는 의자 하나 남겨놓은 채 지금 그 어디로 떠나셨나요? 여기 앉아서 나는 꿈을 키워왔어요. 아버지의 체온 속에서 따스했던 말씀과 인자하신 미소를 언제나 생각했죠. 그리울 때 이 의자에 앉아있으면 그때 그 모습이 보일 듯해요.